안녕하세요, 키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친구 특집으로, 특집으로 한 명을 불러냈는데요. 일단 이름은 어, 미니달달이에요.
안녕하세요, 미니달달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다 알다시피 저는 지금 저, 저희 집이에요, 미니달달 집. 지금 저희가 같이 뭘 사놨는데 그걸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어, 제 영상에도 올라갈 거고 얘 영상에도 올라갈 거예요. 어, 네, 우선은 키위부터 소개할게요.
네, 먼저 네, 저는 어, 문구점에서 이 두 개를 한, 두 개를 샀어요. 어, 뭐 없기 때문에 그러다고 컵하고 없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여기에다가 네임펜으로 네임펜
이것도 소개. 세계가, 세계과자 할인점도 갔다 왔어요.
네임펜으로 어, 이걸 계량컵으로 이렇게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와인잔도 한번 사봤고요. 또 이거는 젤리예요. 짱구 젤리인데 어, 이게 너무 시다고 너무 들어서 저도 한번 먹어보려고 해가지고 이 두 개를, 아, 이거, 이거하고 그다음 이것도 이렇게 한번 사봤어요. 이제는 어, 미니 달달 씨께서, <laughs> 씨께서 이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 차례죠? 네, 우선은 이렇게 고요. 저는 미니, 아니 그 키위님보다 많이 샀어요. 우선은 랩핑지. 랩핑지는 이런 걸로 샀는데 랩핑지를 제가 교환할 분 찾아야 해서 이거면 열 장이잖아요. 중복되는 걸로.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다섯 장, 이거 다섯 장으로 다시 바꾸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랩핑지, 이건 뒷면, 앞면. 이게 사천 원으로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천 원으로 샀는데 제가 이런 게 없어요. 보시면 이게 동그라미 모양 있잖아요. 그런 건데 지금 이게 도안이 좀 적혀져 있으니까는 빨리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거 투명인스는, 음, 투명인스는 한 장밖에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이런 건데 여러 가지 종류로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동그라미 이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걸 랩핑지로 접고 나서 물건 넣고 붙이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거는 둘 다 해서 세트로 팔았거든요. 이천 원으로. 되게 싸죠. 여러 종류가 많은데. 네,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세계과자 할인점은 원래 저 한, 뭐라 해야 되지? 그 하리보랑 리젠 초코떡 있었는데 그거를 다 먹어버렸어요. 낱개로 사가지고 한 개. 그래가지고 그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접시랑 팥빙수컵. 얘 팥빙수, 이건 접시, 이거는 스파게티 만들려고 샀고, 이거는 빙수 그랬고. 빙수 달라고. 빙수 만들려고. 그래서 세계과자 할인점에서 이거를 샀는데 삼천오백 원인가 했는데 이게 되게 맛있을 것 같아서 메론, 포도, 사이다, 멜론, 아, 레몬, 포도, 사이다, 멜론, 콜라, 오렌지 이렇게 했는데 이빨이 좋다네요. 이빨이 좋다네요. 이렇게 샀고요. 이거는 제가 그 저녁에 이거 후기 찍을게요. 먹는 거. 네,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저는 네, 이렇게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이상으로 키위와 아니, 미니달달과
키위의 친구 후기였습니다.
친구 특집이었습니다.
아, 친구 특집이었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